알겠습니다. 보여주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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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야, 야. 야. 아 잠깐만 나 그거 돈도 많겠다 이제 야, 이거, 이거는 이거뭐 업그레이드 하자 관총도 어, 뭐? 잘은 모르겠고요 그냥 대충 업그레이드 해요 다 업그레이드 해도 돈안겠다야 아. 어... 일단 업그레이드를 다 한번 해 봤어요. 여기가 뭐 하는 곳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한마리고한 마리 나오고. <웃음> <웃음> 어? 뭐야? 왜 열리다가 말아? 아. 순서가 있지, 이게. 일단 오른쪽부터. 문을 열고 어저 뭐고 뭐 있는데. 어차피 다시 가야 되니까. 올리고 문을 닫고요. 자, 그리고 이거 먹고요. 빨리 먹어 마뭘 그렇게 <웃음> 시간을 뜸을 <laughs> <등을> 들이나 <드리나>? 아, <laughs> <laughs> 이 위치가 맞을걸? 이렇게 해서, 꽝! <목소리> 오케이. 됐어요. 이거. Jump. Okay. The Sun Queen's the fire ritual where the queen chooses her successor. Chosen priestess enters the monastery and she's given your power and becomes the new queen. Wait a minute. Many have given up their souls willingly for this gift. Now the first and last queen lives a half life a soul in a decaying body. Vessels. It's not transferring power, it's transferring a soul. All these queens, they're all. you, Himiko. First and last. Oh, God. And now you want Sam. 샘은 절대 못 줘. 걱정하지 마라. 내가 어, 너를 잘 조종해서 그거 조금 막아줄게. 너는 빨리 뛰기나 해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좀 쉴까? 왜 이렇게 느려? 느릿, 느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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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. 300 몇이니까 잠깐만 소위탄인가? 뭔가... 할수 있나? 400이네요 가보자 마지막 지자이까 어휴, 높다. 아, 옷까지 갈아입혔네. To do the same. There are no heroes here. Hey, <laughs> <Only> isn't <laughs> Survivors. Timako's dangerous Mazion. She's angry, she's vengeful, and she has real power. a mere mortal for a queen? A <laughs> good trade for our freedom, i say. <laughs> 아 정말 힘들어 보이긴 한다 계속 달리니까 체력이 얘가 무한도 아니고 그죠? 얘도 인간일 거 아니야. 아무리 게임 주인공이라고 하지만 아무리 어, 게임 어, 주인공들의 공통점이 무한 체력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힘들 것 같아. 으쨰. 이 정도 암벽 점은 이제 예. 라라가한테는. 아, 이쪽으로 먼저 땡긴 다음에야 되는구나. 아, 그냥 되는구나. <laughs> 아 야... 씨. 야... 역시 라라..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이야어 어디로 가야 되지? 그냥 점프하면 안 될까? 예, 죄송합니다. 이따 오고로 됐어요. 여기로 점프해봤자 못갈것 같아요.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게 이쪽인데. 예. 아니, 가잖아! 이걸 점프한다고? 예, 못뛸것 같은데라도 뛰어 그냥 뛰고 봐야겠다. 뭐야, 예, 갈수 있어 얘는. 내 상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. 예, 내 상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. 얘를 내내 내 그릇으로 판별하면 안 돼. 얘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. 예, 무조건 다갈수 있어. 못갈것 같아도 예, 다갈수 있어. 자, 오, 오, 야, 떨어져서는 이렇게 아, 니 왜, 아, 야 아, 알았다, 알았다. 이거 아, 이야, 저쪽으로 가라고 길까지 터주고요. 오케이, 이쪽으로 가래요. 알기서잘 갈게. 오, 오, 뭐야! 분명히 중간에 찍었는데? та